네, 안녕하세요. 예, 경상북도 문경시 마성면에서 이렇게 수리를 의뢰해 주신 예, 싱거미싱 컨피던스 칠사육삼이라는 이런 기계인데, 예, 해외 직구 상품이기 때문에 백십 전원에 꼽으셔야 되는데 이백이십 전구에 꼽아, 전원에 꼽으셔 가지고 예, 붕 터진 기계를 갖다가 이제 분해해서 직접 자가 수리를 하, 해보시라고 하셨는데요. 예, 휴즈를 교체해도 계속 휴즈가 터지면서 나간다고 이렇게 수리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기계 이렇게 분해 도중에 예, 위실 보정, 조정기 예, 볼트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분해돼서 이렇게 온 기계인데, 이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상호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부품이 한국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 나사를 분실하거나 하면은 수리에 아주 애로사항이 많은 이런 기계고요. 예, 수평 기계라 그래가지고 북집을 위에서 넣는 이런 종류의 기계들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어, 북집 청소 외에는 거의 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이게 수리가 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수박처럼 반을 쪼개야 되고, 이 내부를 잘못 만지시면은 더 큰 고장이 예, 나게 돼 있는 이런 종류의 기계입니다. 그래서 수직가마, 수평가마 기계는 가정에서 이게 분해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예, 기계 전체를 아, 부품을 구해서 모두 이제 조립을 하고 지금 정상적으로 램프에 불이 들어오고 있죠. 일단 램프에 불이 들어온다는 이 신호는 어, 전원이 정상, 아, 이 기계가 정상 작동되고 있다는 이런 표시입니다. 그 다음에 에러 센서 나는 거는 아, 모두 지금 조정이 됐고요. 이제 조립하기 전에 옷감을 놓고 노루발을 내리고 예, 페달을 한번 밟아 봅니다. 그러면은 예, 정상적으로 박음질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후진 버튼을 눌렀을 때는 후진 작동되고 있고, 예, 조립을 해서 어, 전체적으로 어, 각 기능들을 어, 시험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계를 예, 자가 수리를 하시려고 여러 차례 뜯은 바람에 예, 기계 예, 전체에 흠집이 아주 많이 간 상태입니다. 수박처럼 반을 쪼개야 되는 상태로 집에서는 분해 안 하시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꼭 재봉틀 수리점에 맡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해외 직구하신 예, 싱거 컨피던스 칠사육삼 제품 예, 수리를 모두 마치고 예, 시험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동 실깨기 장치요. 예. 그리고 예, 갈고리가 걸리면서 미실을 빼주게 되죠. 뒤로 빼주고, 그 다음에 폴리를 돌려서 몸쪽으로 돌려서 미실을 위로 올려주게 되고요. 노루발을 들고 옷감을 노루발 밑에, 바늘을 꼽고 페달을 밟아서 출발하게 됩니다. 여러 차례 분해를 하셔서 기계가 지금 되는 부분이 또 있네요. 요거는 이제 바느질을 하고 다시 조립하도록 하고요. 이거는 정상 바느질이 되죠. 후진, 후진 바느질, 예, 지그재그 바느질. 예, 소음이 적으면서 예, 정상적으로 바느질이 됩니다. 이 홀더 부분을 하도 풀었다 잠궜다 해가지고 아, 좀 휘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요걸 마무리를 해서 예, 택, 대한통운 택배로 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북 문경시 마성면에서 보내주신 예, 싱거 컨퍼런스 예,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예, 바늘대가 휘어져서 아, 실체기가 부딪혔던 예, 이 부분을 수리까지 예, 다시 마무리하고 예, 부드럽게 바느질 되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